선생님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수정신궁입니다.
네, 선생님.
네.
무속 선생님들이 많잖아요.
네.
네, 그 많은 선생님들 중에
먼저 모두에게 잘 맞는 무당은 없어요. 나와 잘 맞다고 해도 다른 사람하고는 안 맞을 수 있거든요. 그 이유는 각자가 갖고 있는 이 기준이라는 것이 있기 때문이거든요. 점사만 놓고 봤을 때는 잘 맞추냐 못 맞추냐 이제 그것만 기준으로 삼으면 되겠지만, 이 신도 인연을 맺고 긴 시간 함께할 경우에는 각자가 추구하는 조건도 충족되어야 돼요. 무당도 인간이잖아요. 자신과 인간관계를 맺는 거예요. 그래서 이제 성격도 맞아야 하고 기질이라던가 뭐 추구하는 방향 등 이 비슷한 부분이 있어야지 오래 갈 수 있다고 보거든요. 신도들도 저마다 기준이 있어요. 공수만 중요시하는 분들은 공수가 이제 틀리면 이제 틀어지게 되는 거고, 신의 말씀을 바탕으로 깨달음을 얻고 그것을 통해 이제 자신이 바뀌고 세상을 살아갈 수 있는 방법을 찾게 되면서 이제 무교를 종교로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시거든요. 제 신도님들은 이제 후자이기 때문에 긴 시간 함께 이제 빌어갈 수 있는 거고요. 그리고 이제 결이 비슷한 분들이기도 해요. 그래서 나와 잘 맞는 무당을 찾는 방법은 누구의 조언도 누구의 경험도 아닌 본인이 직접 겪어봐야 되는 부분이라는 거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.
네, 선생님 좋은 말씀 잘 들었습니다. 네, 많은 무속 선생님들 중에 나와 잘 맞는 무속 선생님을 찾으려면은 누구의 말도 아닌 본인이 직접 경험을 해서 공수가 잘 맞든 마음이 맞든 좀 그런 선생님들을 한번 찾아서 평생을 같이 해도 좋지 않을까 생각하게 되는 시간입니다.
네. 네.
네, 선생님 오늘도 좋은 말씀 잘 전해 듣고 가겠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